시흥도시공사는 시흥 지속가능관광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흥시의 지역관광 전문가 양성을 위한 시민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죠. 교육 일 회차에는 관광 종사자 및 예비창업자, 기획자 등 총 스무 명이 참여했습니다. 일 회차 교육의 첫 번째 강의는 류재현 감독의 지속가능관광 점선면 다르게 보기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다른 생각과 다른 시도가 지역 관광 활성화에 큰 영향을 준다고 강조했습니다. 건국대학교 서병무 교수가 진행한 두 번째 강의는 발상의 전환을 통한 지역 자원을 연계한 야간 관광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새로운 관광 패러다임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시흥의 관광 관련 빅데이터 스왓 분석 결과를 토대로 단기적, 중장기적 관점의 발전 방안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죠. 교육에 참여한 한 시민은 시흥시민으로서 시흥의 관광산업이 더욱 활성화되어 전국민에게 널리 알려지기를 바란다며 이번 아카데미를 통해 시흥의 매력을 더 깊이 알게 되었고 앞으로의 미래가 기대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시흥도시공사가 운영하는 시흥시 지속가능관광 아카데미가 지역 관광 활성화를 이끌 전문가 양성의 밑거름이 되기를 바랍니다.